응? 아직 안 눌렀는데.
어, 아직.
아, 이건 어차피 빨리 시작해도 되니까.
아, 맞아.
아하, 충전한다.
시작.
시작. 최대한 떨어질 때까지 둬야 될 것 같아.
어,
빠가살이라서 적용 능력이 떨어지네.
아니야. 아, 배고프다.
네가 배고프다니까 나도 배고프잖아. 짬뽕 먹고 싶다.
아, 홍콩 간다.
어저께 진짜 가는데 아이씨 짬뽕 냄새 너무 많이 나가지고.
아,
어, 또 그냥 냄새가 아니고 진짜 맛있는 짬뽕 냄새인 거야.
응. 아, 진짜.
한 시간 반 너무 힘들었다. 이거, 음, 좋네.
아, 이거 있구나.
이거 고등학교 때 권력의 상징 아니야?
어, 맞아.
반장만 들고 있을 수 있던.
아, 진짜. 오, 좋다.
이거 좀 좋은 거네.
카시오.
내 생각에 이번에도 첫 실험 오차 개빡셀 것 같다.
뭐라?
이번에 첫 실험 오차 재봤나?
아, 맞,
개심하던데. 첫 실험 오차 재봤나?
저요? 그, 몇 번 했어요?
이, 내 25% 나오던데 거의.
네, 맞아요. 그 정도.
어, 24점 몇 퍼센트?
아,
오차 개심하던데 진짜. 그래서 그냥 전류골이랑 자석이랑 부딪혀서 그런 것 같다라고 둘러댔어.
예, 예. 그렇게 했어요.
어, <laughs> 어, 나머지는 진짜 잘 됐던데.
나중에 갈수록 엄청 잘 됐더라고요. 그래서 초반에는 그 접촉을 좀 했었어.
응, 응. 초반에 이게 왜 이러지?
음.
맞다.
왜 초반에 얼타. 어, 이제 된 것 같아.
된 건가?
음.
계속 올라가나?
아, 잠시만요. 이거 그냥 멈춰놓고 나중에 이제 방전할 때 좀.
한 요까지 하면 거의 다 된 거 아닌가?
예, 이제 그만할까요?
맞지? 응.
아까
방전으로 해서 방전할게요.
이제 그냥, 됐어.
방전해놓고, 바로 급격히 떨어지는데? 이거 안 꺼도? 찍었죠?
아, 이거를 끌 필요가 없는구나.
어, 끌 필요 없음. 그냥 맞아.
방전이 그냥 이걸로 해.
차단돼서 그냥. 이거 그냥 켜놓을까, 그럼.
응, 그래도 될 듯.
아니다, 그래도 미연의 방지를.
그럼 충전시랑 방전시랑 시간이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건 좀,
시간이?
글쎄. 그것도 좀 다르지 않을까? 모르겠다.
물어볼까요?
물어볼까? 근데 다르지 않나?
진짜?
어.
모르겠어. 나는 같을 것 같아. 그냥 내 생각에는 물질이 같으니까.
아, 근데 이렇게 이제 컨덴서에 축적되는 거랑 컨덴서에서 이제 나가는 거랑 좀 다르지 않아?
응, 응, 음, 그럴란가? 사실 잘 모름. 추측임.
조교님, 조교님, 혹시 충전 시간이랑 방전 시간?
조금 같아요. 맞,
방전 시간이 더 길어요.
아,
봐봐. 그러면은 우리 폰도 충전하면은 충전 시간, 방전 시간 같으면 <laughs> 한 시간 쓰면 다 나가야 되잖아.
음. 아, <laughs> 자살, 자살. 이렇게 간단한 예를 들으니까 바로 설명이 되네.
음. 이거 하면 두 개 하는 거죠. 실험 두 번.
응.
예, 이제 저항 바꿔서.
음,
어, 0인데.
이제 63점 몇 퍼센트 된 거인 것 같은데.
아, 된가?
어.
끌까요?
아니, 아니.
아, 더.
더 측정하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냥 이제 여기까지 요 정도 왔다 이거인 듯.
음,
이제 알아서 자연으로 될 때까지 시간 더 오래 걸린다.
있지 않을까?
아, 아까 네가 이까지 되면 이제 방전된 거라고 해서 그래서 아, 끄자는 말인 줄 알았어.
응, 응, 응. 응. 아, 사실 나도 그때 꺼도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했었어.
아, 진짜.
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.
아,
그래프 끝까지 그려야 되니까.
음.
그래프는 끝까지 가려야 돼.
음,
이 정도면 거의 다
우리 딱 정해두자.
떨어져.
0.01까지 떨어지면 끄자.
아니다, 0. 이게 005까지 떨어지면 반올림에서 버려지니까 005까지 두자.
아, 그러니까. 응. 0.001.
어, 이러면은, 이렇게 하면 반내림하면 0 되지 않을까?
지금까지? 오, 진짜? 근데 아까 충전할 때 한 4분 정도 안 걸렸어.
이거 봐, 0이잖아.
어.
0.
음.
인데 이제 지금 4니까.
꺼요?
아까 충전할 때 한 4분 정도 안 걸렸나?
그거 우리 좀 잘못한 것 같은데.
아닌가?
뭔가.
확인해봐야겠네.
응,
이거 혹시 모르니까 0.01까지 두면 안 돼.
그래?
얘는 왜 이리 끝에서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냐? 내 폰은 5%만 되면 급속히 <laughs> 떨어져서 꺼지던데.
그니까.
내 폰이 고장난 거겠지.
이거 세 번째 건가?
응.
세 번째 거, 두 번째 거지.
아니, 두 번째 거, 두 번째 거. 무의식적으로 응 해버리는 거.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무의식적으로 응 하는 거.
저항.
저항값은 더 정밀하게 측정 안 해도
되겠죠.
되겠죠.
응.
아싸, 이게 실험 더 빨리 끝났네. 저항
저항 측정하려면,
응?
아, 아니다, 아니다. 안 해도 되겠다.
오케이.
어, 오케이.